매춘과 다처제 관습도 허용됩니다. 흥미롭죠? 우리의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방글라데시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문화와 역사가 풍부한 나라로 전략적인 지리적 위치와 급속히 성장하는 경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면적은 약 14만 7,570km로 방글라데시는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국가 중 하나로 인구가 1억 6천만 명이 넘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서쪽과 북쪽으로 인도, 동쪽으로 미얀마와 접해 있으며 남쪽은 아라비아해를 따라 벵골만과 접해 있습니다. 이 나라는 주로 겐지스 삼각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 하천 시스템은 히말라야에서 흐릅니다. 이 삼각주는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충적 토지 중 하나로 방글라데시에게 강력한 농업 기반과 풍부한 자원을 제공합니다. 방글라데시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은 이곳의 인구의 약 90%가 이슬람을 따르는 대다수 무슬림 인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슬람법이 엄격히 시행되지만 놀랍게도 매춘은 합법으로 간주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약 10만 명의 여성들이 이 산업에서 일하고 있으며 그중 약 10%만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나머지는 종종 가난으로 인해 팔려 들어갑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에 도달하기 전에 우리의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멋진 콘텐츠를 제공받는 것을 잊지 마세요. 칸다파라는 방글라데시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매춘촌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 100에서 200명의 성노동자가 거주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훨씬 더 높은 수치일 수 있으며 이 지역에는 종종 어머니나 매춘업주에 의해 숨겨진 미성년 성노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소녀들은 신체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아 보다 통통하고 매력적인 몸매를 얻기 위해 가축을 위한 체중 증가 약물인 오라덱손을 사용합니다. 건강 조직들은 오라덱손을 장기간 사용할 경우 사망 위험이 있다는 경고를 하였지만 이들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K한다파라와 같은 매춘촌의 존재는 인권과 건강에 대한 많은 우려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 업계의 소녀들은 종종 학대, 폭력 및 성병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생활 및 근무 조건은 매우 열악하며 사회로부터의 보호와 지원이 부족합니다. 비정부 기구와 인권단체들은 상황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노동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조직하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 사회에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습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직업 훈련을 지원하고 매춘 여성에게 일자리 기회를 창출하여 그들이 현재의 삶에서 벗어나 더 나은 미래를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랫동안 이어져 온 복잡한 체제를 변화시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는 정부, 사회단체 및 지역사회 간의 긴밀한 협조가 필요하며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여성의 권리를 증진하고 그들의 안전과 건강을 보장하는 것은 모든 측면에서 주목과 행동이 필요한 필수적이고 긴급한 과제입니다. 방글라데시의 성매매 업소인 칸다파라와 성노동자들의 삶은 단순한 법적 및 윤리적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정의와 인권을 위한 강력한 호출입니다. 희망적으로 지속적인 노력으로 언젠가 어려운 상황에 처한 여성과 소녀들이 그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롭고 행복하며 권리가 충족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아동 신부를 가진 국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유엔 아동기금에 따르면 방글라데시는 아동 결혼 비율이 가장 높은 10개국 중 하나로 15세 이전에 결혼하는 신부의 비율이 29%, 18세 이전에 결혼하는 신부의 비율이 65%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이러한 소녀들은 조기에 학교를 중퇴해야 하고 종종 가정폭력에 직면하게 됩니다. 또한 너무 이른 연령에 임신을 하게 될 경우 건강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상황의 원인은 구시대적 전통과 지속적인 빈곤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방글라데시인들의 믿음에 따르면 여성은 종종 남성만큼 많은 돈을 벌지 못한다는 인식이 있어 가족에 부담을 줍니다. 따라서 결혼해서 신부의 가족은 신랑 가족에게 지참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이는 동남아시아와 남아시아의 대부분과는 반대되는 관습입니다. 신부의 나이가 어릴수록 지참금을 지불해야 하는 돈의 양이 줄어들며 이는 방글라데시에서 아동 결혼 비율이 높은 깊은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만약 신부의 가족이 지참금을 지불할 수 없다면 어린 신부들은 신랑 가족으로부터 심각한 폭력을 견뎌야 합니다. 방글라데시는 다양한 민족을 가진 나라입니다. 방글리들이 인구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비하르에서 이주한 사람들과 원주민 민족도 있습니다.
그중 마르마라는 작은 부족이 있으며 주로 치타공 언덕에 살고 있습니다. 마르마 부족은 다처제라는 오랫동안 이어온 독특한 관습으로 유명합니다. 이 관습에 따르면 재혼을 원하는 과부는 고인의 남편과 같은 부족 출신의 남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남자는 독신이어야 하며 대부분 젊은 남성입니다. 이 전통의 독특한 점은 새로운 남편을 보상하기 위해 여성이 자신의 딸 중 한 명을 그의 두 번째 아내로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마르마 사람들은 딸이 어머니와 남편을 공유하는 것이 매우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젊은 여성이 남편의 가족에게 더 많은 자녀를 낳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여전히 가족 내에서 모든 권력을 갖고 있으며 딸은 가족 자산을 보호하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 역할을 이어받습니다. 오늘날 많은 마르마 여성들은 이 관습이 어린 소녀들에게 불공정하다고 믿고 있으며 그들이 자신의 행복에 선택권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이 관습은 어머니와 딸 사이의 신성한 유대를 깨뜨렸습니다. 전통을 지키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개인의 자유, 선택할 권리, 그리고 고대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사랑할 권리를 요구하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변화를 위해 싸우는 마르마 여성들의 이야기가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비정부 기구와 인권 단체들이 개입하기 시작해 젊은 소녀들이 더 자유로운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성의 권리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불공정한 관습을 폐지하기 위해 워크숍, 교육 프로그램, 미디어 캠페인이 조직되었습니다. 현대적인 맥락에서 이러한 변화는 점차 젊은 마르마 세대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자유와 행복이 존중되고 구시대의 전통에 제한받지 않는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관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겨 모두에게 알려주세요. 방글라데시는 50년 전에 설립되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역사는 고대 마우리아와 굽타 왕국으로 시작되어 후에 19세기에는 영국 제국의 일부가 되어 식민지 벵골로 알려졌습니다. 1947년 인도가 독립한 후 벵골은 두 부분으로 나뉘었습니다. 한 부분은 인도가 되었고 다른 부분은 동파키스탄이 되었습니다. 1971년 방글라데시는 인도의 인정을 받은 분리전쟁 후 독립을 얻었습니다. 수도 다카는 방글라데시에서 가장 큰 도시이자 정치 및 경제의 중심지로 섬유산업으로 유명합니다. 방글라데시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의류 수출국으로 이 산업은 수출 수익의 80%와 GDP의 10% 이상을 차지합니다. H&M, Zara, Primark, Gap, 아디다스와 같은 주요 패션 브랜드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공용어는 벵골어이며 많은 사람들이 영어와 우르두어도 구사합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사업을 하는 외국인은 벵골어를 알아야 하지만 일부 상업 활동에서는 영어도 사용됩니다. 방글라데시는 풍부한 문화와 역사에도 불구하고 소음과 심각한 오염으로 악명 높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 중 하나인 수도 다카에서 그렇습니다. 다카의 대기 오염은 주로 차량 배출가스, 통제되지 않은 공장, 건설로 인해 세계에서 최악의 수준 중 하나에 해당합니다. 이는 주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소음은 방글라데시의 또 다른 문제입니다. 혼잡한 교통, 경적 소음, 지속적인 건설 활동이 혼란스러운 환경을 만듭니다. 혼잡한 도로와 장시간의 교통체증, 제한된 대중교통은 사람들이 개인 차량을 이용하도록 강요하며 이는 오염과 소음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소음과 오염 문제를 제외하면 방글라데시는 흥미로운 면모가 무궁무진합니다. 아래 비디오를 통해 계속 탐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방글라데시 음식 문화는 매우 풍부하고 다양하며 인도, 중동, 동남아시아 문화의 영향을 받아 재료와 조리법이 섬세하게 혼합된 독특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요리의 주요 특징은 쌀, 생선, 채소, 향신료입니다. 쌀은 주식이며 힐사 생선이 특히 인기가 있습니다. 당근, 감자, 가지, 콩과 같은 신선한 채소는 필수적이며 강황, 커민, 계피, 정향과 같은 향신료와 결합하여 풍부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전형적인 방글라데시 요리로는 비리아니, 부나카추리, 푸치카, 로쇼골라가 있습니다. 비리아니는 쌀, 고기, 향신료를 조합하여 점토 냄비에서 조리합니다. 부나카추리는 쌀과 렌즈콩으로 만들어지며 고기와 향신료로 조리되어 주로 축제 때 제공됩니다. 푸치카는 으깬 감자와 완두콩으로 채운 바삭한 튀김 반죽입니다. 로쇼골라는 신선한 치즈를 설탕 시럽에 적신 디저트입니다. 방글라데시의 길거리 음식도 매우 다양하며 최토포티, 사모사, 잘로피 등의 요리가 있습니다. 가족 식사는 일반적으로 매우 풍성하며 여러 요리가 테이블에 놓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방글라데시 사람들은 비리아니, 할림, 페이시와 같은 특별 요리를 준비합니다. 방글라데시 사람들은 손으로 음식 먹는 것을 선호하며 이는 음식의 맛을 온전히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방글라데시 요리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 자부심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각 요리가 고유한 이야기와 문화적 의미를 지닌 매력적인 관광 명소이기도 합니다.
방글라데시는 문화와 자연이 풍부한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수도 다카는 랄바그 요새와 핑크 궁전과 같은 역사적인 기념물로 두드러지며 다양한 스트리트 푸드가 특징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해변을 자랑하는 콕스바자르는 고운 백사장과 맑은 파란 바다로 방문객을 끌어모읍니다. 세계 최대의 맹그로브 숲이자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순다르반스는 희귀한 벵골 호랑이의 서식지입니다. 다양한 부족과 독특한 문화가 있는 그림 같은 치타공 언덕 지역은 트레킹과 자연 탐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치타공 언덕 지역의 중심인 랑가마티는 카프타이 호수와 토착 마을로 유명합니다. 울렛은 푸르고 울창한 차밭과 아름다운 폭포로 자연 경관을 즐기고 유명한 사원을 방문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순다르반스의 관문인 훌레는 칸 자한 알리 모스크와 역사적인 바가르하트 박물관과 같은 흥미로운 명소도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차 수도인 시리망갈은 차 농장과 라와차라숲 보호구역으로 방문객들을 매료시킵니다. 역사적인 도시 바가르하트는 60개의 돔을 가진 모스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어 이 나라의 독특한 건축 양식을 보여줍니다. 해변에서 일출과 일몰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쿠아카다 해변은 방문객들에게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풍경과 독특한 문화를 가진 방글라데시는 여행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방글라데시 사람들은 친절함, 환대, 그리고 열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인구가 16억 명이 넘는 방글라데시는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문화와 생활 방식은 전통과 현대성의 섬세한 조화를 반영합니다. 가족은 방글라데시 사회의 중심으로 여러 세대가 함께 사는 가정에서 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커뮤니티 정신은 축제, 결혼식, 종교 행사와 같은 공동 활동을 통해 뚜렷하게 나타나며 여기에서 모두가 기쁨을 나누고 서로 돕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방글라데시에 1683개의 병원이 있으며 그중 678개는 정부 자금으로 운영되고 1,005개는 민간 자본으로 투자된 병원입니다. 많은 민간 병원은 의료교육기관으로 여러 지역의 중심지에 위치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인 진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병원 외에도 방글라데시 전역에서 결핵과 나병과 같은 전염병을 다루기 위해 전문 보건센터가 운영됩니다. 개발도상국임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의 의료 조건과 서비스는 여전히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다고 세계보건기구는 보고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GDP 지출 중 약 3%만이 의료에 할당되며 1만 명당 병상 수는 단 4개에 불과합니다. 방글라데시의 의료 시스템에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부 자금으로 운영되는 병원에서 기본적인 치료는 무료로 제공되지만 많은 환자들은 여전히 약품과 검진 비용을 스스로 부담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병원과 의료시설은 보통 수도인 다카에 위치하며 여기에는 아폴로 병원, 스퀘어 병원, 유나이티드 병원이 포함됩니다. 방글라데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은 다카의 개인 병원에서의 치료 비용이나 긴급 이송 비용을 보장하기 위해 종합적인 국제 건강보험을 고려해야 합니다. 방글라데시는 복잡하고 긴 정치적 폭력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 가기 전에 외국인들은 미디어를 통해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이 나라의 안정성에 대해 알아보아야 합니다. 방글라데시의 대부분 지역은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범죄율이 낮지만 범죄가 발생하기도 하며 특히 번화한 도시에서 도난 사건이 자주 발생합니다. 무장 강도, 소매치기, 가방 낚아채기도 드물지 않으므로 외국인들은 큰 돈을 가지고 다니지 않도록 하고 눈에 띄는 보석을 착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스마트폰의 도난도 꽤 흔하므로 비싼 휴대폰은 붐비는 거리에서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아야 합니다. 도둑들은 종종 그룹으로 활동하며 일반적으로 오토바이를 이용해 범행을 저지릅니다. 일부 경찰관들이 권력을 남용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 나라의 빈곤율은 특히 높은 반면 방글라데시의 생활비는 놀랍게도 저렴합니다. 다카와 같은 주요 도시의 임대료는 지역과 편의시설에 따라 월 약 15,000타카에서 5만 타카까지 다양합니다. 외국인의 경우 더 안전하고 편리한 지역은 보통 더 비쌉니다. 음식과 생필품 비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개인의 취향과 제품의 품질에 따라 다릅니다. 한 식당에서 간단한 식사는 약 150타카부터 시작됩니다. 대중버스의 교통비는 매우 저렴하며 한 번의 이동에 약 10에서 20타카입니다. 그러나 택시 서비스나 개인 차량을 이용할 경우 이동 거리와 관계에 따라 더 비쌀 수 있습니다. 기타 비용도 꽤 합리적이며 많은 다른 국가에 비해 낮을 수 있지만 여전히 특정 지역과 개인의 생활 방식 선택에 따라 다릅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일하는 외국인으로서 방글라데시에서의 소득과 방글라데시 내의 출처에서의 외국 소득을 포함한 총 수입에 대한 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세금 면제 소득만 소득세의 대상이 아닙니다. 세율은 세금 연도 동안의 거주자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방글라데시 거주자는 전 세계 소득에 대해 세금을 내야 하는 반면 외국 시민은 방글라데시에서의 근무 소득과 방글라데시 내 출처의 외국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납부합니다. 네, 반대로 방글라데시 비거주자는 방글라데시 내 출처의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이 부과됩니다. 거주지는 세금 연도 동안 방글라데시에 머무는 일수에 따라 결정됩니다. 182일 이상 머무를 경우 거주자로 간주됩니다. 추가로 90일 이상 머무르고 이전 4년 중 365일 이상 방글라데시에 거주한 경우에도 거주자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외국인으로 방글라데시에서 일하려면 관광 비자를 신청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자는 귀하의 출신 국가에 따라 30일 동안 방글라데시에 체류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방글라데시 여행에 가장 적합한 비자를 결정하기 위해 인근 영사관에 문의하십시오. 방글라데시 비자를 받으려면 다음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유효한 여권, 호텔 예약 확인서, 초청장, 회사 편지 및 방글라데시 회사에서 발행한 초청장, 여행자의 이름과 여권 번호 포함, 비즈니스 여행자에 대해서. 일부 국가는 규정에 따라 비자가 필요 없는 시민이 있습니다. 비자 신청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여행 또는 방글라데시에서의 근무를 계획하기 전에 가까운 방글라데시 영사관에 문의하십시오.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하고 방글라데시의 규정을 준수하면 비자를 신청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절차를 간소화하려면 방글라데시 영사관 또는 방글라데시 외교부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비자 유형 및 요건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참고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준비하고 가이드를 따르면 방글라데시에서 비자를 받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방글라데시에서의 삶을 탐험하는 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 채널의 다른 흥미로운 주제에 대한 앞으로의 동영상을 팔로우해 주세요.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댓글로 함께해 주세요.